부산 불교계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을 맞아 신년 하례회를 봉행했습니다. 올해 부산 불교계는 전통문화 계승과 대사회 통합건설, 정법 홍포를 주요 사업으로 진행합니다. 첫 소식 재봉득 기자입니다.
부산 불교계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기해년을 맞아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사일 부산 코모도 호텔에서 진행된 신년 하례법회는 부산불교연합회 회장 경선스님, 수석부회장 세훈스님, 박수관 부산불교 총연합 신도회 회장, 오거돈 부산시장 등 사부대중 천여 명이 동참해 올해의 힘찬 시작을 알렸습니다. 회장 경선스님은 신년법어를 통해 승재가가 함께 불교 발전과 정법 홍포를 위해 한 걸음 나아가길 당부했습니다.
연등축제, 팔관회 등 올 한해도 승가와 재가가 합심하여 이루어야 할 여러 가지 큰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허나 모든 행사는 불자들끼리의 축제가 아니라 부산 시민들, 나아가 국가를 위한 선물이 되어야 합니다.
올해 부산 불교계는 부산불교연합회와 부산불교 총연합 신도회를 중심으로 전통문화 계승과 대사회 통합 건설, 정법 홍포를 위한 주요 사업을 진행합니다. 부산불교계는 중요무형문화재 백이십이 호 부산연등축제를 중심으로 불교문화 발굴과 계승, 우수한 불교 전통문화 보급, 불교 국가와의 교류, 불교를 통한 국제친선과 문화교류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또 팔관회를 중심으로 불교의 사회화와 인간성 회복 운동을 펼쳐 팔재계의 현대적 실천 방안과 생활화를 위해 노력하고 이웃돕기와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부처님의 자비실천 사상을 알립니다. 이외에도 올해 부처님 오신 날부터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한 모범적인 불자에게 부산 불자 대상을 시상해 정법과 수행의 중요성을 알리고 불법 홍포의 분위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부산불교연합 연합회와 부산불교연합 총연합 신도회는 재구종단, 사찰, 신행단체 간의 화합과 교류는 물론 대화와 소통을 통하여 열린 불교, 화합의 불교를 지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개 구군연합회와 신도회, 천육백여 개의 사찰이 모인 불심의 도시 부산. 이백만 부산 불교도는 올해 다양한 사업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펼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재봉득입니다.